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사법 리스크가 이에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거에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가 떠올랐을 때 다른 동료 의원이 보여준 태도와 이번은 조금 다릅니다. 자, 이재명의 대장동 성남FC 의혹 때만 하더라도 국회의원들이 떼지어서 검찰이나 법원에 나오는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의 진술 번복과 관련해서 민주당 의원들이 수원지검을 찾아가서 연좌 농성을 하고 이 집단으로 구치소에 면회를 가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화영의 부인은 탄원서를 보내고 또 변호사를 해임해야 한다. 남편은 웃기지 마라. 안 바꾼다. 지금 법정에서 부부싸움이 날 정도로 이화영 전 부지사를 둘러싼 내홍은 민주당 내에서 큰 소용돌이를 몰고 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장면을 보면 이제 이재명은 끝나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방금 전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국회에 나와서 이화영 전 부지사 그리고 민주당 의원들의 행동 그리고 이재명의 최근 발언에 대해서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이재명은 정말 최악의 정치인 같습니다. 이렇게 특정인의 이 수사 재판을 놓고 민주당이 집단으로 떼거리로 접견을 한다? 아무튼 한동훈이 한 방 먹였습니다. 그리고 공교롭게도 오늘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이화영 전 부지사의 배우자 부인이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다 털어놨습니다. 이화영의 변호인이 그러는데 이화영이 다 진술했다고 하더라. 사실은 게임은 끝난 겁니다. 근데 이걸 갖다가 지금 뒤집으려고 옥중 편지니 뭐니 가지고 지금 떠들고 있는데 법률적인 절차는 착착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이재명 대표가 얼마나 이화영의 입이 열리면 큰일 날까 겁이 났는지 지금 민주당의 중진 의원들까지 지금 검찰에 가서, 그것도 서울중앙지검도 아니고 수원지검까지, 지방에까지 가서 이렇게 시위를 한다? 그만큼 이재명이 어렵다는 이야기 아닐까요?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한동훈 장관이 방금 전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 진술 번복을 둘러싼 민주당의 전방위 압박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권력을 악용한 최악의 사법방해다. 행패에 가까운 행위다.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검사를 오래 했던 한동훈이 보기에도 이런 짓을 하는 것은 처음 봤다는 겁니다. 한동훈은 방금 전 국회 법사위 출석을 위해 국회를 찾은 자리에서 기자들이 검찰이 이화영 전 부지사를 회유해 진술을 번복했다는 민주당 주장에 대한 입장을 묻자 민주당이 자기 편에 불리한 진술을 뒤집어버리고 검찰청에 몰려가서 드러눕고 영치원 보내기 운동도 하고 성명서를 내고 가족 접촉하고 면회에서 진술을 번복하라고 압박하는 행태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런데 민주당이 사실 그동안 이화영 전 부지사를 위해서 뭘 했나요? 현근택 변호사 하나 딸랑 보낸 게 다가 아니냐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현근택 변호사마저 뭐가 중간에 불법 행위를 저지른 혐의로 지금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자, 이거 보면 지금 민주당 이화영한테 뭐 도와주지도 않고 있다가 갑자기 이화영이 진술 번복했다니까 아 뜨거하고 집단적으로 찾아가고 뒤늦게 관심을 보입니까? 아무튼 이런 걸 보면 민주당은 정말 문 닫아야 할 정당입니다. 한동훈 장관은 그러면서 대한민국 역사상 다수당이 자기 편에 불리한 진술을 뒤집어버리고 장외에서 무력 시위하는 것을 본 적이 없다. 국민들 다 지켜보고 계신 백주대낮에 이런 황당한 무력 시위가 성공한다면 우리나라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는 농담처럼 될 것이다. 권력을 이용해 자기 편 수사를 방해하려는 행위는 해선 안 될 행위이고 성공할 수도 없다. 이런 것을 막는 게 법무부 장관의 일이라고 강력 대응 방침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검찰이 민주당 의원들의 이화영 접견을 막 방해하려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될 행위이고 성공할 수도 없다. 이런 것, 권력을 이용해 자기 편의 수사를 방해하려는 행위에 대해서는 해서는 안 될 행위이고 성공할 수도 없다. 자, 그러면서 검찰이 민주당 의원의 접견을 이화영 접견을 막고 있다는 주장에 대해서 왜 갑자기 민주당 의원들이 떼지어가서 접견하려고 하나? 재판 진행 상황에서 보듯 그게 어떤 상황인지 어떤 그림인지 충분히 아실 수 있지 않나? 저런 행동하면 안 된다. 자, 북한에 수십억 뒷돈을 준 범죄 혐의를 밝혀내서 기소했고 재판이 빨리 진행된 부분은 이미 유죄 판결이 나기까지 했다. 현재는 이재명 경기지사 측 이 추가 관련자가 있는지에 대해서 수사 중이다.
이재명 대표가 국회의원 체포동의안 기명투표 찬성 입장을 밝힌 데 대해서는 만약 본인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올라간다면 그걸 가결시킬 것이냐 부결시킬 것이냐, 이거 아주 단순한 이야기 아닌가. 말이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 제가 특별히 어떻게 하라고 말씀드릴 문제는 아니니까 그냥 특권을 포기하기 싫으면 그렇다고 하면 된다. 이재명을 직격했습니다. 한동훈의 이 속 시원한 발언들, 최근 민주당 의원들이 보여주고 있는 이화영 전 부지사에 대한 행태가 얼마나 말도 안 되는 것인지를 보여줍니다. 또 역으로 이런 행동들이 어쩌면 이재명을 구속시키는데 상당히 중요한 이유가 될지도 모릅니다. 증거인멸 이런 것들 이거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이 제기되는 이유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